안녕하세요. 우리건설 이야기입니다. 오늘 29회 유지보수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건축물은 다 그 고유의 기능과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노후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수리를 이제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아파트마다 장기수선충당금이라고 하는 어떤 예비 적립금 같은 거, 이것도 이제 미리 걷어 놓는데, 요건 조금 이따가 하고요. 그럼 건설회사는 뭘 준비하느냐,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릴 텐데, 전 시간에 이야기한 대로 하자를 책임져야 하는 기간 내에 하자가 발생을 하면 건설사가 책임지고 보수를 해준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도배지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하자가 생겼어요. 그러면 보통 그 해당되는 한 폭, 이 한 폭이나 한 면이나 보통 그걸 이제 다 갑니다. 그런데 새롭게 생산된 도배지를 1, 2년 전에 시공해서 붙여놓은 저 도배지 옆에다가 만약에 붙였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바로 티가 나요. 아무리 똑같은 공장에서 똑같은 색상 비율로 똑같이 생산을 한다고 해도 저렇게 한 1년, 2년 시차를 두고 생산을 하면 이색이 이제 지는 거죠. 그래서 일부 자재는 처음 그 자재를 생산을 할 때 아예 일정 비율만큼 더 생산을 합니다. 그만큼 유지보수 물량을 확보해서 두고 있다가 혹시 하자가 생기면, 예상치 못했던 하자가 생기면 그 물량을 우선 써서 이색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얼마큼씩이냐? 이만큼이죠. 도배지 벽지가 제일 하자가 많기 때문에 도배지 벽지는 7%, 들어가는 물량의 7% 정도를 더 준비를 보통 합니다. 두 번째가 천정지, 요건 한 5%, 비닐류 바닥재, 요건 이제 3%. 근데 요즘은 비닐류 바닥재는 거의 안 쓰죠. 원목류 바닥재, 이거 이제 대부분 쓰는데 요건 한 1.5%. 그 다음에 욕실 타일이 1%, 그 다음에 현관이나 주방 발코니에 쓰는 타일이 0.5%. 요 정도 물량은 추가로 더 확보해 놓고 있어야 나중에 일부 교체하더라도 이색이 지지 않게 그렇게 표 안 나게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목재류 바닥재 이제 많이 쓰는데 강마루, 강화마루 등등 종류도 많죠. 주로 많이 발생하는 게 찍힘 하자죠. 예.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제 찍힘 하자 이제 많이 발생하면 조 부분만 이렇게 따내고 다시 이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이색이 지면 보기 싫잖아요. 예.
마루판 시공 순서 잠깐 보여드리면 기준선 표시하고 마루판 붙이기 줄눈이 연속되지 않게 저렇게 계단식으로 쭉 붙입니다. 그리고 본드가 충분히 굳을 때까지 이렇게 이제 눌러주죠. 보통 저렇게 이제 그 길게 모래 넣어서 좀 이렇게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저런 것들 끝단에 저렇게 이제 눌러 놓습니다. 현장에서 보통 저런 거 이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보양까지. 이렇게 해도 아까 보셨던 대로 이렇게 찍히는 하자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면 그 부분을 따내고 보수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타일 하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건축 시공과정 31 중에 이제 16번 세상의 모든 타일 하자라는 제목으로 첫 장에서 보여드렸던 사진인데, 저렇게 타일 하자 사진만 해도 25장이나 돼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어떤 하자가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타일인데, 그래서 타일도 유지보수 물량을 따로 둬야 되는 겁니다. 왜 가정집에서 일반 인테리어를 해도 도배지나 비닐장판 이런 거 넘겨주잖아요. 뭐 비록 시공하고 남은 거라고 할지라도 그게 뭡니까? 이제 폭갈이 할 때나 부분 보수해야 될 때 이색지지 않게 하려고 이제 그런 목적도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나면 어떻게 하느냐? 입주하고 나선 아파트 입주민 차원에서도 장기수선충당금이란 명칭으로 적립금을 매년 미리 걷어놓죠. 노후화된 엘리베이터나 오래된 배관, 뭐 외벽 도색, 공용부 수리, 조경 뭐 이런 거 다시 손본다거나 뭐 여러 가지 쓸 일이 많아요. 뭐 쓰임새나 비용 들어갈 일은 뭐 엄청나게 많죠. 이 충당금은 참고로 집주인이 부담하는 비용이라서 전세입자는 나중에 이사가는 시점에 본인이 낸 그 비용을 총액을 다 돌려받습니다. 보통 뭐 이사할 때 관리사무소에 가서 내역을 발급받은 후에 중개업자가 이렇게 이제 정리해주고 뭐 그렇죠. 아무튼 이 장기 수선 충당금은 집 주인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인 거예요. 비슷한 용어인 수선 유지비와 헷갈리면 안 됩니다. 수선 유지비는 공용 부분에 대한 뭐 단발성 보수 비용 정도인 거죠. 적립이 아닌 소모성으로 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난방시설 청소나 뭐 나뭇가지 제거나 조명 등기구 뭐 이런 거 교체한다거나 뭐 이런 일들인 거죠. 거주하는 사람이 생활의 편의를 위해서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이 수선 유지비는 세입자가 납부하는 게 맞고 환급 대상도 아니에요. 비용이 뭐 얼마 되진 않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고요. 오늘 29회 유지보수 간단히 좀 말씀드렸는데 다음 시간엔 30회 준공서류 말씀드리겠습니다. 준공서류를 준공검사를 할 때도 관할 관청의 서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걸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